안녕하세요. 되게 섹시하시네요. 어디 가세요? <laughs> 긴장했어요? 안녕. 알겠어. 그만 찍어볼게요.
레드덕. 저희는 핫도그랑 떡볶이를 먹으러 왔어요. 거의 일주일 한 10일? 그 정도 만에 먹는 한식입니다.
맞습니다.
Yes! 메뉴는 떡볶이랑 핫도그, 치즈 핫도그, 모짜렐라 치즈 핫도그.
핫도그. 떡볶이. Thank you. 20분이나 걸린대요.
저희는 떡볶이를 기다릴 동안 음료를 사올까 봐요. 얼마 만에 먹는 떡볶이와 핫도그야.
여기 줄 선 거 보면 맛있는 건가?
유라는 어제 이 머리를 하고 클럽 거리에 갔는데 같이 with를 하자며 엄청난 제안을, 캐스팅을 엄청 많이 당했어요. 사람은 때리는데 범법은 안 저질러요.
네. 레기안 거리가 되게 위험하다는데 저희한테는 되게 <laughs> 안전하게 느껴졌어요. <laughs> 그냥 홍대 길거리였어.
난 유라랑 있으니까 든든하더라고. <laughs>
왜 나중에 안 읽히는 거 아니야? <laughs>
꾸기꾸기. 아, 유라 이것도 샀어요.
짜비키.
짜비키. 와, 미친, 엄청 맛있겠다.
신기하다. 왜 이렇게 매워?
내가 로제 시키자고 했지?
얘들 밑도 끝도 없이 맵네.
그 정도야?
빵 매운 느낌. 처음에. 아니 내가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매운 걸? 안 매워? <laughs> 저는 이거 먹을 줄 몰라서 그냥 얘가 해주는 대로 먹어요.
저는 다 뿌려요. 모든 소스는 바다 입선.
레기안 스트리트에 갔는데,
저 없는 스타일이다.
응? 맞아요.
<laughs> 보드 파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또 키를 놓고 가면 안 되니까 키를 빼고. 여기가 저희가 완전 길이 험해요. 완전 시골길이라서 여기는 좋아 보이는데 너무 설레. 저 진짜 얼마 만에 보드 타는 거예요?
이게 티켓 all day에.
<gasps> 와, 좋은데? 엄청 커요.
뭐?
사람 7인치 쓰는 것 같아.
여기 근데 기술 써야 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나 기술을 쓸 줄 모르는데.
보드를 타보려고.
저 진짜 <laughs> 나 얼마 만에 보드 타는 거냐?
가보세요.
너무 부러운데?
돈 냈으니까 그냥 타보세요. 타보는 걸로. 어.
한 번 더 <laughs> 무서워서 끝난 거예요?
쫄았어요. 너무 불안불안해.
소리가 달라요. 완전 baby one이다. 여기 애기들을 위한 공간이네, 완전.
저 사진만 찍다 갈게요.
<laughs> 오케이.
Drop-in을 해야 되는데. 아니, 미안한데, 잠깐만.
내가 한번 이렇게 넘어가자, 너 뒤로. 아니, 낮으니까 해봐. <laughs>
좆될 것 같은데? 아, 못하겠어.
저도 보드 주세요. 보드 드는 척하고 찍을래요. 오.
그거 찍어야지.
다시, 다시, 다시. 보드 줘.
아까처럼 안 되잖아.
<laughs> 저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 Drop을 할 용기가 날 때까지. 오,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어요. Drop. 오, drop. <laughs> Hello. 인스타용으로 찍어줄게.
좋은 생각이야.
점점 풀리고 있는 게 보여. 네 몸이 점점 부들부들해지는 게 보여. <laughs>
애기가 원숭이를 보고 싶다고 같이 가자고 엄청 부끄러워하면서. 와!
Really?
와!
Okay.
아, 그거 주라고? Thank you.
Oh. Whoopsie.
Cute. You can.
There's one more.
Yeah.
Uh-huh. This monkey. You like monkey.
You can try it. Slowly, slowly. Thank you. 1, 2, 3, 4, and clap, clap. Right?
Oh, no. <laughs> Oh, watch out. Oh, it's okay.
It's okay. It's accident. It's alright. It's okay. It's fine. Come on, touch it.
Thank you for help us here. 이걸 샀는데 그 뭐야, 레터링 서비스 있어.
여기에다가 레터링 서비스. 그래서 오늘 근데
너가 말해.
Maybe you want to write down at the table. So you okay?
아, 오케이.
<laughs> So you can have a seat.
오케이. 어?
You can choose. There you go.
Thank you. 서프 그림을 그려야겠다.
Sir, drawing?
어.
Okay, try it.
<laughs> 자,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그냥 여기에다가 이렇게 파도 그리고, 아, 그냥 제가 대충 할게요. 망했다.
하나 더 달라고 한다면 goodbye를 써. 그 점은 뭐죠?
장식이요. <laughs>
개판이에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Excuse me? Can I get one this one? <laughs>
Better for you.
I think this.
Alright.
Yeah, thank you.
Pleasure.
Seven, 일단은 처음에 이번에는 seven surf를 먼저 써보겠어.
그래.
아, 이럴 수 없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여기다가 썰?
그냥 hot. Mini hot. 자, 이렇게 저의 작품이 완성되었어요. 나중에 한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더 낫대요. 왜 내 예술 감각을 몰라주는 거야? 이게 바다고 이게 서핑하는 언니고 이제 seven surf 이렇게. 야. 짠. 됐어, 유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냥 눕혀주시더라고.
No.
Plate, plate.
언니 여기 앉을 거죠?
그럴까요? 네, 언니가 거기 앉으세요.
Yeah.
아, 저희도 뭘 준비해가지고.
Bye.
뭐야?
아니 이거 마을 잔치도 되겠는데?
Seven surf 왜 제가 썼어요?
와.
잠시만요.
Seven star.
네, 갑자기 다음 주에 와가지고
Maybe next month.
네, 이제 막 셀프로 케이크 들고 와서 <laughs> 환영 파티 해달라고.
Happy birthday to me.
네.
언니가 준비해주신 나시고랭.
아, 다행이다. 충분해서. 이거 내 앞에 두지 마!
저 난도질 않아.
아, 나눠주려고, 나눠주려고. 또 시작이야. 이렇게 갑자기 텐션이 올라. 이러다 갑자기 죽어.